야, 대습 영상 봤냐?
야, 봤지.
와, 감쪽같이 속을 뻔. 여신 임주경? 어이가 없네 진짜.
야, 그러게. 얼굴 개빠았네 진짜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.
<laughs>
뭐? 말해봐.
뭐야?
니 방금 뭐라 그랬어?
뭐? 새끼가 진짜. 아, 이 새끼가 씨. 왜 그러는데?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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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야. 와! 말해보라고. 뭘? 말해보라고 이 새끼야! 뭐라 그랬냐고.
야!
뭘?
야, 임주영, 그만해! 그만해! 아, 참아. 진정해. 흥분하지 마. 옳지. 잘했어. 주경 언니 일 나도 기분 나쁜데 어떤 상황에서도 폭력은 쓰지 마. 꽃으로도 때리지 말란 말도 있잖아. 대화로 해결 못할 일은 없어. 알았어? 손. 리트리버냐? 자, 너 손 까졌더라.